이제는 리그컵이 아닌 이제 리그에 집중해야 될 시기인 것 같습니다. 리그컵은 어쩔 수 없이 안타깝게 떨어지긴 했지만 파울로 벤투, 이동국을 빼놓다? 이동국 선수가 대표팀에서 이제 제외가 됐네요. 앞으로의 활약을 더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저의 감독의 입장에서 책임감이 되게 큽니다. 이번 경기도 역시나 우리 이동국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자, 프라이, 그다음 홀, 사빌레. 어이, 좋고 이동국 슛! 이동국! 이동국이 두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홀의 패스, 사빌레. 사빌레 여기서 스루 패스 너무 주요했고 이동국의 침착한 마무리. 야, 드디어 이제 득점 가동을 시작합니다. 자, 볼라시. 볼라시 슈팅! 막아내는 잭 월슨. 자, 타버니의 크로스. 아무도 없습니다. 자, 다시 랭. 자, 이동국 선수가 두 번째 골을 넣으면서 전반전에 두 번째 골을 넣으면서 후반전 시작합니다. 다시 쌤 넓게 벌려주고요. 마크볼라 크로스. 아우, 랭! 어호! 이동국 헤더. 와! <laughs> 이동국 1도움. 이동국의 헤딩으로 넘겨준 패스 너무 좋았고요. 자, 쌤이 여기서 넘겨주고 이동국의 헤더로 떨궈준 다음에 사빌레의 중거리 슛. 야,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연기 너무 좋았다. 위험한데요. 이렇게 해서 반즐리를 3대 0으로 가볍게 이기면서 다음 경기로 갑니다. 이동국 선수가 전반 7분 만에 리그 두 번째 골을 뽑아내면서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이동국 선수의 1도움까지 한 골 1도움. 금주의 팀에 지명된 미들스브로 선수들 그랜트 홀, 그리고 미드필더인 조지 사빌레, 그리고 우리 이동국 선수가 금주의 팀에 지명됐습니다. 자, 레딩과의 경기 시작합니다. 딜프라이 좋았고 이동국, 타버니어 좋았고요. 타버니어 슈팅! 레안무어가 헤딩으로 막아냅니다. 어우, 야, 패스 너무 좋았. 옵사이드죠? 휴.
다시 랭 돌파합니다. 랭의 돌파. 아, 올라가야죠. 크로스. 어우, 이동국! 헤더골! 이동국의 세 번째 골. 여기서 될 듯 말 듯 하더니만 크로스 올라가더니 이동국의 헤더 마무리. 보로를 먹여 살리고 있는 이동국. 야, 아까는 실패했지만 두 번째에서는 기어코 넣어버리는 존 스위프트 선수. 자, 다넬 피셔. 랭 좋았고요. 랭! 아, 이동국! <laughs> 이동국! 와, 보로를 진짜 먹여 살리고 있는 우리 이동 선수입니다. 아, 이번 경기 캐리하고 있다. 아, <laughs> 이동 선수 가볍게 툭. 아, 태클 좋았는데, 너무 어이없게 먹히고 있어요. 아, 다시 타이먼. 타이먼 돌파합니다. 타이먼 크로스, 이동국 헤더. 아, 하지만 골포스트. 리처즈 안 되는데요. 또 스위프트예요. 하지만 옵사이드. 스위프트 선수한테 오늘 해트트릭을 줄 뻔했습니다. 자, 랭의 돌파 좋았고. 이동국! 또 스위프트인데요. 주황 빠릅니다. 주황 너무 빠른데, 여기서 이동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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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해서 레딩한테 4대2로 지고 맙니다. 아, 전반전에 분위기 되게 좋았었는데 후반전에 존 스위프트 선수한테 해트트릭을 주면서 매우 아쉽게 경기를 지고 맙니다. 그 다음 경기는 브리스톨 시티인데 그렇게 위협적인 팀은 아닙니다. 이동 선수가 또 저번 주에 이어서 금주의 팀에 지명되었네요. 자, 우리 보로가 이제 브리스톨 시티를 만났습니다. 이번엔 원정 경기고요. 자, 스펜스, 타버니어 돌파, 타버니어! 어우, 타버니어! 전반 아주 빠르게, 전반 53초 만에 골을 넣으면서 아주 손쉬운 리드를 가져갑니다. 타버니어 커트. 타버니어. 타버니어 커트. 볼라시의 슈팅! 어우. 타버니어가 이타적인 플레이를 보이면서 볼라시에게 패스. 볼라시가 아주 시원하게 마무리 짓습니다. 오!
뚫리고 마는데요? 이렇게 돼서 2대2. 다시 타버니어. 볼라시. 타이먼. 다시 볼라시 올라가나요? 케바노! 그렇지! 나이스! 또 뒷공간인데요? 볼라시. 타이먼. 올라갑니다. 타이먼 이동국의 헤더! 악봄. 악봄 넓게 벌려주고, 마크볼라. 타버니어, 스펜스. 사빌레. 역습인데. 브리스톨 역습입니다. 안 되는데. 나이스. 타이먼. 타이먼 태클 나이스. 맥네어 넓게 벌려주고요. 타이먼 올라가야 됩니다. 오. 마크볼라. 와. 와, 진짜 죽였다. 와, 연계도 너무 좋았고, 여기서 다시 맥장군이 벌려주면서 타이먼의 패스도 좋았고요. 타버니어 이타적인 플레이, 그리고 마크볼라의 마무리. 야, 교체로 들어온 선수들이 둘 다 골을 한 골씩 넣었습니다. 요렇게 해서 저희 보로가 4대2로 이깁니다. 슈팅수 18개 대 8개, 거의 압도적인 경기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기분이 좋은 거는 제가 교체했던 선수들이 둘 다 골을 넣었다는 점. 마크볼라 크로스, 케바노! 오, 사빌레! 사빌레! 아. 자, 타버니어 침착하게. 그렇죠! 볼라시! 우와. 뭐야, 이거. 오, 볼라시! <laughs> 아, 이런 골이? <laughs> 오, 빅입니다. 그래도 저희 1.59년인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만족할 만한 경기력이지 않았나. 그래도 저희 보로가 그렇게 실력이 나쁘진 않거든요. 현재 보면은 지금 5경기 무패 행진이에요. 지금 현재 5경기 무패로 가고 있고, 브랜드포드까지 잡게 된다면은 분위기를 엄청나게 끌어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리그 1위와의 브랜드포드와 경기 시작합니다. 우와! 와, 뭐야 이거. 오케이! 사빌레! 야, 나이스다.
볼을 굉장히 잘 돌립니다, 브렌트포드가. 다시 모시. 오케이, 타버니어. 타버니어. 라야 골키퍼. 다시 사빌레. 타버니어. 마크 볼라. 와, 골대. 야, 너무 아쉽습니다. 보로의 역습. 보로의 역습 이동국. 이동국 반대로 벌려주고 타버니어. 타버니어. 다시 타버니어. 하우슨, 이동국한테 연결되지 못합니다. 다시 마크 볼라. 이렇게 해서 리그 1위인 브렌트포드와 1대1로 비겨버립니다. 그래도 잘 싸운 것 같아요. 리그 1위하고 비긴 것 치고는. 이동 선수가 근데 요즘 요 근래 경기에 골이 없어서 그 점이 매우 아쉽긴 합니다.
정들고 싶네, 정들고 싶네. 나는 오늘 밤 그대와 정.